옛날에 맨날 원망과 불평을 하더니 이제 전도할 때 먹을 것 갖다 주고 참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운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예배하게 하시고 또 영적 성장을 거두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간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세례식과 또 성찬식이 있고 입교식이 있습니다. 모든 과정 속에 우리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성찬식을 통해서 십자가의 사랑을, 영생의 감동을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세례식을 통해서 우리 청년 믿음의 성장 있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꾼으로 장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입교식을 행하는 하나님의 귀한 아들, 딸 우리 채원이와 하율이 기억해 주셔서 그들이 한 시대 하나님 앞에 귀하고 존귀하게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에게, 또 예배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에게 십자가의 능력과 부활의 영광이 임할 줄 믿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벧엘로 올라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이제 제가 이제 어제 밤 늦은 시간에 이제 집에 들어가게 됐는데, 어, 이제 저희 집 아들이라고 하나 있는데 이제 뭐냐면 장기판을 가지고 놔놨더라고요. 그래서 어, 장기를 이제 두었죠. 거의 이십 년 만에. 그래서 얼마나 잘 두나 하고 두어봤는데, 에, 뭐냐면 아직은 너무 뭐냐면 미숙한 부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에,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뭐 장기 또, 또 이제 바둑, 어, 이제 제가 이제 바둑을 이제 지금은 거의 두지 않고 있는데, 어, 저는 군대 생활의 그 병장 때는 좀 우리는 삼십육 개월이라 길었죠. 그런데 뭐냐면, 어, 군대 생활을 지루하지 않게 했던 것이 바둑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 반에 오면 바둑으로 바둑 딱 두 번 두고 나면 뭐냐면 점호할 시간이 되어져요. 바둑은 시간 킬타임이 많은데 가장 좋은 거였는데, 그래도 바둑에 관심이 많이 있지만 지금은 바둑에 관심이 전혀 없는 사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에, 그런데 이제 바둑에서 이제 복기라는 게 있게 되는데, 이제, 어, 이번 우리나라에 이제 처음 지금이야 뭐 알파고라든지 구글 이거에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제 알파고를 이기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지만, 어, 처음에 알파고하고 이제 우리가 바둑을 두었던 이세돌 같은 경우에 이길 가능성은 거의 뭐 제로에 가깝다 할 정도로 알파고의 그 기세, 알파고의 그 바둑의 에, 수가 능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세돌이 지고 난 다음에 네 번을 두게 되는데 첫 번을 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복기라는 게 다름이 아니라 뭐냐면 우리가 바둑을 두고 난 다음에 다시 그걸 이제 내가 두었던 걸 다시 이제 또 돌아보고 다시 한번 더 그대로 그대로 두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디에서 이제 승리했는가, 어디에서 내가 실수했는가를 알아보는 게 뭐냐면 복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제 한 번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어, 이세돌 같은 경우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제 복귀하는 과정이 너무나 힘들고 이제 힘들지 않냐 물어봤더니 어, 복귀 과정이 고통스럽지 않나요? 그렇게 물어봤더니 아닙니다. 오히려 어떻게 졌는지 모르는 게 더 답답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히려 내가 어떻게 졌는지 모르는 게 답답하다. 그래서 복귀를 통해서 자기는 뭐냐면 어, 하나의 어떤 그 뭘 했냐면 어, 승리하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복귀가 이제 이제 복귀가 자기에게 알파고를 이길 수 있는 선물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패배, 실패를 통해서 배우게 되는 하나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뭐 도공도 이제 뭐냐면 자기가 뭐가 잘못했는지 뭐가 잘못됐는지를 모를 때 더 답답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는 것처럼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는 때 답답하다. 그래서 그제 그런데 그 잘못을 알게 되면 고칠 수 있는 것. 그래서 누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소크라테스가 가장 현자다 이야기를 해요. 왜 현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자신이 뭘 모르는 것을 알기 때문에 현자다. 그런데 우리는 때로는 우리가 뭘 모르는지 모르고 살아가는 경우도 있죠. 그러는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뭘 모르고 있는지를 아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자신가, 자신이 어디에서 실패했고 어디에서 문제가 발생했는지를 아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또 야곱의 삶 가운데 정말 엄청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야곱의 삶 가운데 그 전까지는 개인적 위기였죠. 그렇죠? 내 개인의 어떤 문제로 발생할 수 있는 위기였다는 거죠. 재산을 잃을 수 있거나 여러 가지 문제가 이룰 수 있는데 지금의 상황은 뭐냐 이렇게 하면 위기에 찾아왔는데 야곱이 이제 어디에서 머물러 있게 되냐면 이제 어디로 오다가요? 자기 고향 가나안 땅으로 오다가 특히 이제 어디로 가야 되냐면 벧엘로 가야 되는 상황인데 벧엘로 가지 않고 어디에 머물러 있더라? 세겜 땅에 머물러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의 삶 가운데 자기가 아꼈던 이제 뭐냐면 지난 시간에 또 고명딸이었던 디나가 강간을 당하는 이런 엄청난 아픔이 발생하게 되죠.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분노를 참지 못했던 시몬과 레위가 무슨 일을 저질렀습니까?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누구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할례를 행하라 하고 난 다음에 그 지역 사람, 세겜 사람들을 다 도둑내어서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러고 말미암아 그 지역 사람들이 누구를 누구의 가족을요? 야곱의 가족을 다 죽이는 것은 시간 문제다. 그래서 야곱은 두려워 떨고 있는 상황이 되었다는 거죠. 그때 누가 찾아오십니까? 하나님이 야곱의 집에 찾아오셔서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야곱은 자신의 삶을 뭐하더라는 거요? 복귀해 보더라, 돌아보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환난이 오히려 뭘로 바뀌는 계기가 되었다는 거예요? 기회로, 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계기로, 하나님께 복을 받는 기회로 되었다는 거죠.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 알습니다. 여러분의 실패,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환난의 원인을 깨닫고 우리가 다시 어떤 모습이라는 거예요? 치유될 때, 그걸 이제 정정해 나갈 때 무슨 일이 벌어진다고요? 오히려 위기가, 환난이 뭐가 되고 복이 되고 은혜가 되어지는지를 깨달은 저와 여러분에 대해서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환난이, 여러분의 삶의 패배가 오히려 승리의 계기가 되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첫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이제 우상을 버리는 것이다. 우상을 다 파묻는 것이다 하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가 십삼, 이제 삼십오 장 일 절 보니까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여 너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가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아멘. 어디로 가라 이야기합니까? 벧엘로 올라가라. 그곳에서 올라가라 이야기합니다. 너는 세겜 땅에 머무르지 말고 세겜 땅에 안주하지 말고 어디로 가라 이야기합니까? 벧엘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시네요. 그런데 우리가 벧엘로 올라가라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해요? 그곳에 가서 제단을 쌓아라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그제 제단을 쌓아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너가 사명의 자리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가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뭘 해야 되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제 이 절 보십시오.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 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들을 버리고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아멘. 이방신들을 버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방신을 버려라는 것은 누가 우리가요 누구를 바라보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죠. 네, 라헬과 같은 경우에는 뭘 가져왔다 이야기는 드라빔을 가지고 온 야곱의 라헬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야곱의 삶 가운데 아직도 어떤 모습이냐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가는 게 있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뭐라 이렇게 이야기하냐면 너가 벧엘로 올라가기 전에 뭘 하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상을 버리는 삶을 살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의 삶 가운데 있었던 모든 우상들을 다 어디에 묻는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땅에 묻더라. 다 버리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몇 절이냐면 사 절 보십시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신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나무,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아멘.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뭐 귀고리나 이런 것들은 뭘 새겼던 거예요? 우상을 새겼던 것들이요. 그래서 그의 삶 가운데 물질, 때로는 그의 삶 가운데 가지고 있던 이런 우상적인 것들을 다 어디에 묻더라는 거예요? 땅에 묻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의 삶 가운데 과감하게 뭐하더라? 버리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무슨 문제가 있냐면 내가 사랑했던 게 있어요. 누구보다요? 하나님보다 사랑했던 그 의지했던 것들이 있는데 그건 다 뭐하라 이야기해요? 버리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데 우리가 끝까지 뭘 버리지 못해요? 붙들고 있는 걸 버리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우리 청년들은 또 보고 이럴 거예요. 이거 금목걸이라든지 금귀걸이 다 버리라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깝겠죠. 우상을 버린다는 것은 때로는 자기의 살을, 때로는 자기의 일부를 꺼제 꺾어내는 것처럼 아프고 고통스러운 순간이에요. 그렇죠. 그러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우상을 버리고 땅에 묻는다는 것은 여러분이 사랑했고 아꼈던 것들 다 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것, 내 삶의 예배를 방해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어디에 버리는 거예요?
땅에 묻는 시간을 갖고 누가 앞에 나가는 게 필요하다고요? 하나님께 나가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가끔 하나님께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뭘 주냐면 환난을 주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이걸 깨닫는 게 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환난이 왔는데 그걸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복귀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동행해 주셨고 엄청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에서가 죽이려고 할 때 또는 라반이 속이려고 할 때 자기의 그 모든 환경 속에서 누가 살리셨어요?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고 하나님이 동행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창세기 몇 장에서부터요? 이십팔 장, 삼십일 장 계속적으로 이야기했어요. 야곱아, 내가 너를 지키리라. 내가 너를 보호해 주리라. 내가 너를 복을, 복을 주리라. 그러므로 말미암아 너는 어디로 올라가라고요? 벧엘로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야곱은 자신의 삶 가운데 뭐가 오고자 평안이 오게 되자 뭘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사명을 잃어버리고 어디에 머물러 살더라는 거예요? 세겜에, 세상에 머물러 살아가는 야곱의 모습이 되었다는 거죠. 그때 그의 삶 가운데 뭐가 오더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환난이 왔다. 어떤 환난이 왔다는 거예요? 자기가 가장 아끼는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게 되고, 그리고 그곳에서 뭐 이제 동족 자녀와 그리고 자신 전체가 뭐하게 될지는 멸족될 위기가 멸문지, 멸문될 집안 자체가 풍지박산날 그런 상황이 되었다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야곱아, 너의 삶을 반추해봐라, 복귀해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의 삶 가운데 누가 동행하셨고 하나님이 동행하셨고 하나님께서 너를 지키지 않았냐. 그런데 너는 뭘 잃어버리고 살아간다? 사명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너의 삶 가운데 이런 우상적 요소를 너와 너의 가족들이 다 붙들고 있지 않느냐. 그걸 과감하게 뭐하라? 버리라. 땅에 묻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 그렇습니다. 오늘도 좋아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여러분 각자 각자의 삶 가운데 하나님보다 더 아끼고 소중하게 여기는 거 있다면, 우리가 예배를 방해하고 또 사명으로 나가는데 장애가 요소가 있다면 이 시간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과감하게 땅에 묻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세요. 그렇죠? 우리가 팔 절에도 말씀하고 있는데 제가 팔 절을 읽으면 리브가와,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벧엘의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의 이름을 알론 바굿이라 불렀더라. 아멘. 다 야곱이 의지했던 거 다 떠나가게 만들어. 야곱이 다 하나님의 사랑했던 거 다 떠나가게 만들어. 심지어 누구까지? 예, 뒤에 보면 라헬까지도 다 떠나가게 만들어. 철저하게 누구만 바라보고 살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라. 그래서 우리 성도를 각자 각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상을 버리고 내가 전적으로 누구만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이제 제단을 쌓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디에 가서요? 이제 칠 절 보십시오. 칠 절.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엘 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났, 나타났습니다. 아멘. 야곱이 드디어 어디로 올라갔다는 거예요? 벧엘로 올라왔어요. 벧엘로 올라와서 야곱이 뭐더라 이야기는 제단을 쌓다. 하나님 앞에 뭐 했다는 거예요?
제사를 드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약의 제사는 우리가 뭐더라는 거예요? 이 구약의 제사를 신약적 개념으로 이제 사도 바울이 로마서 일 장에서 이제 십이 장에서 풀어놓고 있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장을 찾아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먼저 말씀하시죠. 너희가 산 제사로 드리라. 그것은 뭐냐 이렇게 얘기하면 제사는 우리가 알고 있죠. 어떤 모습이었냐면 짐승이 죽었어요. 그리고 내 대신 누가 죽은 거예요? 짐승이 죽는 거야. 그래서 오늘 이야기 기도하신 분도 했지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처럼 우리가 예배라는 건 어떤 모습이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나는 죽고 누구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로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또 내 자아가 강해서 죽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렇죠? 오늘 또 내 생각이 있어서 목사가 말을 해도 성경이 말을 해도 우리는 뭐 하더라는 거예요? 내 고집과 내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내 생각 이 부분은 결코 내어놓을 수 없고 꺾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구약에서 제사를 지낼 때 짐승을 과감하게 죽여서 각을 떠서 누구에게 드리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죽고 누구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 그렇습니다. 예배라는 것은 내가 죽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죽지 못하면 그게 예배가 아니에요. 그래서 예배 시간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뭐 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내가 죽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박오심 집사님도 옛날에 손 들으라고 하면 나이 드셨다고, 그 다음에 내가 이 나이에 손 들까 하고 손도 안 들었어. 그런데 또 일어나라 해도 일어나지 않더니 올해는 가장 늦게까지 서 있더라고. <laughs> 뭐냐면 이게 하나하나 변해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죽기를 원합니다. 내 자아가 죽기를 원합니다. 이런 모습이다. 오늘 또 세례도 어떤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 박계성 형제가 세례를 받는데 내가 죽는 거야. 그리고 누구를 살아가는 걸, 누구로 살아간다고요? 예수로 살아가. 예수의 형상과 예수의 인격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바뀌어가는 것. 이게 세례이고 오늘 또 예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산제사로 드려지는 예배가 진짜 내가 죽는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자아가 꺾이고 여러분의 어떻게 아집이 꺾이고 그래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어떤 모습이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 절 보십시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하나님의 선하고 기뻐하시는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어떻게 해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이 세대는 패역한 시대라. 그래서 그 전에 야곱은 어디를 어디의 모습을 보이지 세상의 모습, 세상의 것들을 취하고 있었어요. 몸에 붙들고 있었단 말입니다. 그렇죠. 그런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에도 옛 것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옛날에 친구들이 뭐 한잔하자 그러면 과감하게 달려갔던 모습, 그리고 또 하나님보다 세상 것들을 더 사랑했던 모습들이 우리 안에 어떻게 해요? 있었던, 야곱 안에 있었던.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뭐, 뭐, 이제 오늘 예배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대는 어떤 모습이라는 거예요? 가치관이 어떤 가치관이에요? 출세, 권력 이런 거 잡는 게 가치관이라. 그런데 진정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 여러분의 삶의 가치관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들. 오늘 또 죽으나 사나 나는 누구의 영광을 위해 살리라는 거예요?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리라고. 이런 신앙적 고백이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찬양으로 끝나는 게, 찬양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나는 지극히 작은 자, 그런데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 있음을 알고 내가 뭐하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모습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뭘 바꿔 입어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이제 오늘 몇 절에서는 삼십오 절, 삼십오 장 야곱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몇 절이냐면 이 절 보겠습니다. 이 절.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꿔 입으라. 아멘. 너희들의 의복을 바꿔 입으라 이야기하는, 옷을 바꿔 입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너희가 옛날의 옷은 다 버리고 새 옷을 입으라. 우리가 신약적 계모는 이야기하면 누구를 옷 입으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를 옷 입으라 이렇게 말씀. 그래서 세마포 옷을 입으라. 너희가 정결해지라 이렇게 예수의 피로. 그리고 여러분 각자 각자가 누구의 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예수의 옷을 입고 살아가라. 우리가 옷을 입게 되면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군복을 입게 되면 군인다운 행동을 하게 되고, 그리고 여러분 각자 각자 입는 옷에 따라서 달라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렇죠. 왜? 이제 여러분 각자 각자가 옷이 여러분의 뭘, 어떻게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뭐합니까? 표출하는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제 누구로 옷 입기를 원한다고요? 예수로 옷 입기를 원합니다. 옛날에 나는 죽고 이제는 내가 누구의 옷을 입고 예수의 옷을 입고 누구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요? 예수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제단을 쌓아라. 이건 제단을 쌓을 말이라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죽고 누구로 살아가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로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한다 말씀하죠. 오늘 또 저와 여러분 야곱처럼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야곱이 그곳에서 만난 하나님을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칠 절 보겠습니다. 이제 그가 거기다 제단을 쌓고 그곳 이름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 하나님이 거기에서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아멘. 엘베델, 베델이 뭐죠? 하나님의 집. 엘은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 그래서 이제 주석서를 보니까 여러 가지 의견도 있지만 이런 이야기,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다는 거죠. 베델이 뭐죠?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다. 여러분 각각 그렇습니다. 교회에 와서 오늘 또 여러분들이 누구를 만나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을 만나는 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우리 가원이나 뭐 채원이 뭐 다 있고 그러지만 우리가 오늘 또 누구 어떻게 하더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예배당에 와서 교회에 와서 누구를 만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채원아, 하나님을 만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면 여러분의 삶의 의미가 바뀌고 목적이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참빛교회 성도들 각자 각자 그렇습니다.
교회는 누구를 만나는 곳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라. 교회 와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어디에서 하나님을 만나겠습니까? 그래서 어느 곳이나 하나님은 임재하고 계시지만 우리가 교회는 뭘, 누구를 만나는 곳이요? 엘베델, 하나님을 만나다. 그래서 우리 참빛교회 성도들 각자 각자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내가 교회 예배 중에 그리고 교회 우리가 기도 중에 철저하게 누구를 만나는 삶이 되기를 원한다고요? 하나님을 만나는 삶이 돼야 돼. 그래서 우리 박혜성제도 오늘 세례를 받지만 이 교회에 와서 누구를 만나는 삶? 하나님을 만나는 삶. 그래서 교회를 엘베델이다. 그런데 제가 오늘 공교롭게도 뭐냐면 이제 디모데 전서 설교를 준비하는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했어요. 교회는 뭐라고 표현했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이다. 디모데전서 삼 장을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을 보겠습니다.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삼 장 십오 절, 십오 절이네요. 제가 읽겠습니다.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터라. 아멘. 교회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예요. 교회는 뭐다고요? 하나님의 집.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의 집에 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에 와 있는 거야. 제가 말하면 여러분들이 안 믿어도 돼. 그런데 이건 성경에서 말씀하고 하나님의 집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집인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제 이 집은 이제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라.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아멘. 이 집은 어떻게 하더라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 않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데 오늘 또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이곳에 성령으로 임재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제, 이제 사도 바울도 이렇게 이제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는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다고. 그래서 우리 참빛교회 성도들 각자 각자가 이 교회의 영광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여러분 각자 각자 기도하고 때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께서 이 예배당을 주신 이 교회가 얼마나 복된 것이지. 그래서 하나님의 비밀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맡은 자가 어디라는 거예요? 교회라는 거죠. 그래서 이 교회를 통해 이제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더라? 야곱은 교회를 하나님의 집을 뭐라고 부른 거예요? 엘베델. 내가 이곳에서 교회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했고 만났다 이야기. 그래서 우리 참빛교회 성도들 각자 각자도 오늘 또 교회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또 하나님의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laughs> 아멘. 그래서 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는 역사가 벌어지게 되어지는데, 그래서 우리 참빛가족 각자 각자가 진정으로 어떤 모습이요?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또 우리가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이야기. 그래서 이제 먼저 뭘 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를 구하는 삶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보겠습니다. 육 장 삼십삼 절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아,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더하시겠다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더해 주셨어요. 그래서 몇 절이냐면 이제 다시 돌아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으로, 이제 삼십오 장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구 절을 보겠습니다. 구 절을 보겠습니다. 제가 구 절 읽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구 절 보니까 뭐냐면 야곱이 밧단 아람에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 그에게 뭘 주시고? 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명의 자리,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신다고요? 복을 주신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너는 이제 야곱으로 살지 말고 뭘로 살아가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로 살아가라고. 그 전까지는 한 번도 부르지 않았던 야곱의 이름을 하나님께 친히 불러줘요. 뭐라고 부르지, 부릅니까? 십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아멘. 놀라운 이야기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명의 자리로 나가고 진정한 예배자로 세워졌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야곱아, 내가 너를 도둑놈이라, 남의 발 뒤꿈치나 잡는 자, 빼앗는 자로 부르지 않고 내가 너를 뭐라고 부르겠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라 부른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누구도 야곱을 당할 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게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의 이름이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나의 이름이 야곱과 같은 이름이었다면 이제는 하나님, 내가 영적 이스라엘이 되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가 되어서 뭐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해지는 역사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세요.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그분과 겨루어 이긴 사람이 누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다. 그게 바로 누구의 별명이 되길 바라요? 여러분의 별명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무슨 말인지 몰라도 <laughs> 여러분 아멘 안 하는데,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즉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책임지는 인생이 누구라는 거예요? 야곱, 이스라엘이라. 그러므로 앞으로 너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부르리라. 우리 모든 성도들 각자 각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 부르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야 할 때 세상은 여러분을 당하지 못하고 여러분들은 어떤 환경과 여건 속에도 승리자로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냐면 전능한 하나님의 약속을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요? 야곱을 통해서 이루어요. 오늘 특별히 우리가 고난주간이고 시작되어지니까 우리가 알고 있죠. 몇 절에서 십일 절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하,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생육하여 번성하리, 번성하, 번성하리라. 한 백성과 백성들을 총회에서 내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내, 내 허리에서 나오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너를 통해서 뭐하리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총회가 나오리라. 총회가 나온단 말은 우리가 뭐냐면 한 나라가 탄생하게 되리라. 그렇습니다. 좋아 여러분, 야곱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탄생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뭘로 부르죠? 이스라엘이라 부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나라가 탄생하게 돼요. 그게 누구 나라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한 나라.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누가 나오게 되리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왕이 나오게 되리라 이야기합니다. 왕들이 나오게 되는데 궁극적으로 그 왕이 누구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야곱의 후손을 통해서 나왔다. 특별히 야곱의 후손을 통해서, 그리고 야곱의 아들 누구를 통해서요? 유다를 통해서 이 땅에 누가 오셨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가 오셔서 저 여러분들의 죄를 사해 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어디에 보내주신 거예요? 새하늘과 새 땅에 보내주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뭐가 되어지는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또 정말 이 우리가 고난주간에 아, 이 야곱에게 엄청난 축복을 주었구나. 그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뭐라고 해요? 너를 통해서 큰 민족, 총회가 탄생하겠고 너를 통해서 왕인 누구를 보내주리라고요? 메시아 예수를 보내주시리라. 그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의 죄 문제를 다 사해 주시고 우리에게 뭘 보내주셨어요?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으로 저와 여러분을 인쳐주셔서 너는 내 것이라. 누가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지는데 우리 주님은 다시 뭘 오실 약속이 남았어요? 재림주로 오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각자 그렇습니다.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느낄 뿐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은혜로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들 각자 각자 엘베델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맛보아 알아가는 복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하나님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